대프리카라고 들어봤니 혹시?
네, 지금 열두 시, 열한 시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더운데.
아, 시원하게 찍자, 시원하게.
네.
이건 강아지인가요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몽슈슈, 몽슈슈 글로벌 하우스의 강민아 역을 맡은 강민아입니다. 아무래도 이 드라마의 귀염둥이는 제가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.
준우야, 일로 와. 저 이거 한 번만요.
저 제육볶음 나왔을 때 살짝 이렇게 밀었어.
어. 아, 그랬어?
난 우리 매니저가 밀더라고요.
아.
본인 돈가스 먹고 싶어가지고.
아.
가전제품 사러 왔어요.
너 지금 살짝 <laughs> 가전제품 광고 노린 거 아니야?
같이 찍어야죠, 할 거면.
Hi.
하이마트로 가요. 아니요, 괜찮습니다. 파티는 호스트인 제가 준비해요.
말하면서 <laughs> 조금씩 이렇게 돌아가는 게 좀.
아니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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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
예! 어땠어요? 일단 첫 드라마잖아요. 그래가지고 엄청 긴장했는데 분위기가 너무 가족 같고 강민아 누나도 엄청 재밌게 풀어줬던 것 같아요. 제 그 경직된 마음을. 감독님한테 칭찬받았어요. 오늘은 씬이 적었지만 내일은 많으니까 오늘 컨디션 관리하도록 할게요. 안녕.
아, 내가 놓으라고 내 후드티! 후드티도 아! 진짜 다 내가
다 가져! 아, 미쳤어!
사장님 시원하세요? 야외 사우나. 사장님 몸 좋으시군.
썸 느낌 있잖아. 이렇게 느낌으로 이렇게 서로, 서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걸 약간 무빙을 줄 거야. 알겠지?
네.
어.
그래서 머리 감을 때마다 머리 색깔 빠지지.
응.
야, 우리 둘이 연, 우리 둘이 연결을 맞추고 있어 지금.
어제보다 빠졌어.
This is Nikki. Nikki man. 아, 저. 아, 뭐 참. 노는 거 좋아하니까요. 그게 니키랑 잘 맞는 거죠. 예. 진짜 더워요. 근데 이 더위는 제가 멕시코에서도 한번 겪어봤으니까. 팽팽해요. <laughs> 비슷비슷해요. 예. 아, 너무 가짜야. 너무 가짜야. 너무 영혼이 없어.
오, 잘 나오네.
본인이?
아니야, 우리 다.
알았어요. 알았어요. <laughs>